정우야, 심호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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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심호흡하고.
내려와 Give it, give it, give it 기분 내킨 대로 좀 더 closer, closer, closer 믿고 다가서줘 이제 때만큼 늘려고 먹이는 너의 목소리 또 나를 흔들어. 예전 같지 않아 너도 알잖아.
Coming up 지금 여기로 Baby 이 느낌은 이해 못해 머리로.
Fighting for day 아무 생각 말고 너의 이야기대로 걸어와. I been hanging with my team 우린 깨있어 액션 우릴 가리키지 in the street I'll splash 도심 속에 잠시 You know what it's yeah. We are not the same 내 유일한 가치 hey, hey. 너를 날아 And now we in a zone Ice, ice. Love only 거짓 사랑이 is getting worse.
Baby kiss 역시 나의 drama.
내가 그래 ささやいたら magic spell.
유타.
결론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봐. 아, 끊지 말고.
알겠어, 알겠어. 자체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땡글땡글 하잖아.
땡땡하지가 볼링을 치고 나면.
잠깐만.
왼쪽?
아, 이게 이렇게 지금 짜고 있는 거지?
너 계속 까먹었어. 계속 까먹을 거지, 니.
내가 걸렸어.
아, 내가 봤을 때 정우가 하면 우리가 따라하면 될 것 같아. 알겠어. 정우 하고 싶은 대로 해. 정해놓지 마.
메마른 땅에 비를 내리며.
멋있다.
좋았다. 아, 연기 좋았다. 내 딱 들으면서
반장 누구야, 반장? 아니, 인사.
전체 차렷 선서.
선서.
나 김정우의 여섯 명은 영업팀장 그리고 인사팀장, 그다음 너 뭐죠? 팀장님 오늘 회식합니까?
언제든지.
밥 좀 사주세요.
근데 네가 사.
싫어.
리액션 크게. 야, 죽었나? 뭐 필충만 뭐야?
저를 잊어주세요. 아, 잊으라 했으나 너를 잊지 못하겠다.
계속해줘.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헤이, 어디든 갈 수 있어. 함께 있는 시간을 말해줘. 너를 보여줘 터뜨려내 널 타고 흐른.
내가 오른쪽부터 왼쪽부터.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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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yeah.
Just where it goes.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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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yeah.
5, 6, 7, 8.
기억해 이 순간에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네, 알겠습니다.
루돌프 있어요? 루돌프? 오늘 루돌프 와요?
루돌프요?
네.
아니, 간달프요.
올라프 와요, 올라프.
아, 올라프 여기 있잖아요.
2번, 오케이. 오케이, 3번. 4번.
Right, let's go.
1, 2, 3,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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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갈 찾아 말하면서도 내 걸음은 떨어지는 빗속에. Hey, stop, I can't stop this feeling. 메말랐던 너의 영혼 줄 나이기에 귀를 기울여. 흐린 시간 넘어 손을 뻗어 품 안에 널 안을래. 터질 듯한 심장이 우리 말고 사라진 구름 위 꼭대기 꿈꿔온 지금 우린 높이 떠올라. 널 만나고 보물섬의 arrival 맘 안에 전부 담았어. 어디든 갈 수 있어. 함께 있는 시간이 말해줘. 오해와 이해 그 사이를 헤매는 두려움은 없었을 텐데 쉬어가지 마요. 계속 여기에 머물러요.
자.
信号待ちだって like it 胸の高鳴り traffic 溢れそうな my heart 君との love romance はさらに is getting worse.
좋아요. 자, 그 다음에.
What I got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기억이 이 순간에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아, 얘 미쳤나봐. 나.